여러분들이 나쁜 사람이 되는 걸 두려워하는데 나쁜 사람이라는 건요, 아주 간단해요. 나쁜 사람이 절대적인 선악의 기준에 있어서 착한사람, 나쁜 사람이 아니라 주관적인 거예요. 나쁘다, 착하다는 거는 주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선하게 행동을 해도 누군가 나한테 쓸데없는 걸 기대를 하고 혼자 실망을 하면은 날 나쁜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어, 마찬가지로 뭐 이럴 거라고 쳐요. 제가 여러분들 맨날 이렇게, 이렇게 좋은 얘기하고 여러분들 도와주고 막 토요일에 특별방송하고 화요일, 목요일에 그 소통방송을 했어요. 열심히 여러분들 도와주고 있어. 근데 어떤 사람이 메일로 판도라님 제가 너무너무 힘든데 저를 공짜로 개인 상담 좀 해주시겠어요? 제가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가 개인 상담은 안 하고 있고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지도 않습니다. 어, 다른 분들도 도움 많이 필요한데 그분들을 다 도와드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모든 분들을 공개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힘든데. 판도라님 그렇게 어, 우리를 위한다면 이 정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모르겠고 전 정말 힘들단 말이에요. 이렇게 말하면서 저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면 그 사람한테는 제가 나쁜 사람이에요. 나는 실제로 나쁘든 착하든. 그쵸? 이런 식으로 착하고 나쁘고는 주관적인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나한테 도움이 되면, 나한테 개이득이면 착한사람이야. 근데 나한테 도움이 안 됐다. 또는 방해가 됐다. 날 기분 나쁘게 했다. 그럼 나쁜 사람이야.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그냥 결과적으로 자기가 기분이 좋았다, 기분이 나빴다, 또는 자기한테 도움이 됐다, 도움이 안 됐다로 사람은 판단을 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착한사람이 되려고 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좋아하고 여러분들 도와주고 싶어서 도와주니까 여러분들 저를 착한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저는 별로 착하고 나쁘고 그런 개념에 들어가지도 않고 착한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그런 욕심도 없어요. 근데 내가 본의 아니게 이미지가 이렇게 잡힌 거야. 여러분들 가끔 얘기할 때 제가 좀 냉정한 부분도 있고 시니컬한 부분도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그게 그냥 왜 냉정하고 시니컬한 부분이 있다 하고 넘겨요? 여러분들한테 안 그러니까. 그쵸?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무리한 요구를 해서 제가 이렇게 선을 긋고 또는 화를 내면 여러분들은 판도라님 무서운 사람, 나쁜 사람, 화내는 사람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타인의 입맛대로 내가 행동해주지 않으면 언제든지 난, 난 나쁜 사람이 될 수 있는 건데 여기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나쁜 사람이 된다는 거에 충격을 받을 필요도 없고 슬퍼하거나 억울해할 필요도 없다는 거지. 그냥 저 사람의 입맛대로 내가 안 놀아줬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너는 불효자식이야, 넌 폐륜아야, 너 어떻게 그딴 식으로 행동할 수 있어? 충격받지 마세요. 자기 입맛대로 안 해줘서 지금 화났다는 뜻이에요. 해석을 하자면. 넌 어떻게 내가 시키는 대로 꼭두각시처럼 행동을 안 할 수가 있니? 넌 정말 최악의 자식이야. 이런 거예요. 타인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충격받지 마세요. 자기 입맛대로 안 해줬다는 거야. 자기 가려운데 안 긁어줬다는 거야. 자기 자기하는 거 안 도와줬다는 거야. 자기 예뻐해줄 줄 알았는데 안 그래줬다는 거야. 그냥 그렇게 인지를 하세요. 그러면 이게 별로 충격적일 일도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란 슈퍼컴퓨터는 입력어가 하나, 명령어가 하나밖에 입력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뭘 적어야 될까? 타인의 기대? 아니야.
그 타인이 엄마든 아빠든 연인이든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이든 자식이든 이 순위, 삼 순위, 사 순위야. 최고의 명령어는 나야. 그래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 기대를 적어야 돼요. 그 기대를 입력시켜야 된다고 나한테. 나는 지금 이런 삶을 살고 싶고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 나 이런 명령어를 입력하겠어. 요걸 위해서 계속해서 자동주행 또는 수동주행 열심히 간다. 요거가 되어 있어야지 내가 이제 시간 여유가 나고 좀 심리적인 여유가 나면은 이 순위, 삼 순위도 신경을 쓰겠지만 일 순위는 아무리 무엇이 중요하든 내가 심지어 자식을 낳아서도 나는 내가 일 순위여야 돼요. 그래야지 내 인생이 제대로 흘러가. 제가 여러분들이 일 순위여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도와주는 걸까요? 아니에요. 나는 이 일을 하는 게 즐겁고 이 일을 하는 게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이 일을 하고 싶으니까 일 순위인 나의 기대에 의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순위. 그런 거예요. 근데 그게 그냥 결과만 봤을 때는 내가 나도 사랑하고 여러분들도 사랑하고 적당히 완급 조절하고 그 완급 조절하는 게 속상하거나 기분 나쁘지 않게 부드럽게 선을 그으니까 여러분들이 선 긋는다는 걸 잘 못 느껴서 아, 판도라님은 어, 우리를 정말 위해서 모든 걸 하시고 헌신하시는 분이구나라고 생각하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나는 그냥 이게 좋아서 하는 거예요. 이게 좋아서 하는 거랑 여러분들이 최고로 나보다 더 중요해서 여러분들한테 헌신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예전에는 저도 그 경계를 잘 못 그어서 왔다리 갔다리 했었어요. 그래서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철저하게 제가 일 등이에요. 근데 이렇게 해야지 다른 사람의 관계에서 탈이 안 나요. 이게 순위가 바뀌면 한 번씩 탈이 나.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본능적으로 사람은 극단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편을 든다고. 그러면서 한 번씩 순위 변동이 일어나면은 다른 사람한테 무조건적으로 헌신했던 게 이게 잠깐 순위가 바뀌면서 관계가 확 틀어지고 그 사람 입장에서는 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 너 지금까지 나한테 잘 맞춰주고 잘해줬잖아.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이러면서 막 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내 인생에서 내가 어떤 기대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어떤 방향으로, 특수한 방향으로 흘러가는데 그때 타인의 기대를 입력을 하다 보면 길을 잃게 된다. 그래서 내가 일 순위여야 되고 내 기대치가 일 순위여야 되고 사람은 한 번에 한 가지 방향으로밖에 못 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기대치를 맞추는 것보다 내, 기, 내 기대치를 맞추는 걸 최우선으로 해야 된다. 근데 이제 성숙해지다 보면은 타인과 조화롭게 같이 가는 방법도 배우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아직 이제 인간관계를 맺거나 불편한 걸 교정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부드럽게 연습이 안 됐다 보니까 내가 나의 길을 간다는 거는 타인한테 상처를 주고 타인을 거절하고 타인을 내팽개치고 나 혼자서만 잘 먹고 잘 살고 타인은 개무시하고 그렇게 예의 없이 무례하게 사는 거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건 이제 전혀 훈련이 안 된 상태에서 자기 의견만 존중하는 거고, 근데 이거가 제대로 존중이 된다면 내가 나한테 있어서 일 순위듯이 다른 사람한테도 다른 사람이 일 순위겠구나라고 생각이 돼서 나도 존중하지만 타인도 존중하고 그 사이에서 맞춰가려는 노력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건강한 인지가 전혀 안 되어 있으면 어, 많은 트러블이 생겨요. 나를 잘 지키지도 못하고 타인한테 휘둘리기도 하고 타인을 소중하게 대하지 않고 타인을 이렇게 좀 무시하거나 본의 아니게 경솔하게 무례하게 행동할 수 있다는 거죠.